말 그대로 운수가 좋은 날이었습니다. 7년간 장사를 해온 고깃집 사장님도 몰려드는 손님과 전화를 받느라 정신이 없을 정도였다는데요.
아, 요즘 자영업자분들 힘드신데 이날은 좀 기분이 좋으셨겠어요.
네.
30만 원이 훌쩍 넘는 선물 세트를 선뜻 사가는 포장 손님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뭐 사람들이 줄을 섰으니까요. 포장하려고 줄을 섰고, 그리고 이제 요거 뭐 30만 원, 40만 원 이렇게 결제할 때는 저걸 몰랐어요.
준비했던 고기가 1시간 만에 동날 정도로 바빴던 그날, 대부분의 손님이 머지 포인트로 결제를 했습니다.
어?
운수 대통, 대박 났다고 생각한 그날, 폭탄을 넘겨받은 줄은 꿈에도 몰랐던 겁니다.
뭐라고?
저분도 결제는 뭘로 할까요?
이건 머지로 가겠죠. 하루에 16만 원 앞에
한 손님은 무려 1,700만 원에 달하는 금액을 머지 포인트로 결제했습니다.
그럼 저걸 다 못 받는 거예요?
아, 저러면 안 되죠.
근데 다행히 저 손님이 결제를 취소했다고 합니다.
아,
선물 세트를 50개를 주문했으니까 그게 1,600, 1,700만 원이 됐었는데 좀 이상하긴 했죠.
이야.
그래서 금액이 뭐 이렇게 쓰는 경우가 없었으니까.
한 카페의 사장님은 장사를 접고 싶은 심정이라고 했습니다. 한적하던 오픈 시간대에 몰려온 손님들이 몇십만 원씩 포인트 결제를 했지만 머지포인트 본사에서 행사를 하는 줄로만 알았다는데요.
다른 생각도 할 틈도 없고 그냥 좀 나중에 돼서 좀 이상하다 그 생각만 한 거죠.
이렇게 많이요?
머그컵과 원두, 고급차 등을 싹 쓸어버리고는 진열된 물건들이 동이 나자 예약까지 했습니다.
진열장에 물건이 싹 사라져 버렸어요, 완전히.
지난 몇 달간의 머지포인트 매출은 평균 10만 원 미만. 하지만 당시 4시간 만에 970만 원어치를 머지포인트로 팔게 된 사장님.
어우, 좀.
비정상적인 매출에 포인트 환불 불가를 내걸었고 이후 다행히 정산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정산을 받지 못한 업체들도 있었습니다.